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일주일 비건 챌린지입니다. 하루 한 끼는 비건 식사를 하는 건데요. 이게 뭐 비건 챌린지냐? 할 수 있지만 비건은 채식의 단계 중 가장 높은 단계입니다. 차근차근 하다 보면 발전하는 제가 될 수 있겠죠. 그럼 일주일 비건 챌린지 시작합니다.
재밌어지겠네.
젓가락을 가지고 와야지.
베지요. 화이트로 주세요. 치즈는 빼주세요. 오이랑 피클은 빼주세요. 머스터드랑 후추요. 어, 비닐 안 주셔도 돼요. 네, 고맙습니다.